예, 안녕하십니까. 아, 박상수입니다. 아, 오늘 멀리 어, 남쪽 내려와 가지고 낚시를 즐기고 있는데, 아, 오늘 또 맛있는 또 식사를 또 오늘 할 것 같습니다. 저희 또 지인분께서 이 연잎에다가 이렇게 연밥이라고 해서 이걸 되게 정성스럽게 싸서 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낚시 가서 먹으라고 이걸 또 챙겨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따로 밥을 안 해도 됩니다. 요, 요거 데피고 있고, 또 저기 논산 우리 또, 어, 계룡 축협, 아, 맞나요? 어, 논산 계룡 축협. 여기 이제 제 뭐 따로 유료 뭐 피피엘 그런 건 아니고 제 친한 형님이 계신데 낚시는 안 하시는데 그 제 유튜브를 항상 보세요. 근데 이제 낚시인의 밥상을 보다가, 아, 우리 상수가 또 저렇게, 어? 낚시를 하는데 이 또 형의 입장으로서 또 소고기 한번 해줘야겠다 그렇게 해가지고 저희 선배님이 또 직접 손수 다 사셔서, 야, 이 한우 아주 진짜 기가 막힌 이 한우를 진공 포장해가지고 이렇게 딱 싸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맛있게 먹고 영상에서 형 얘기 한 번만 해줘라 그렇게 <laughs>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손성환 선배님, 예, 성환 형 진짜 잘 먹을게요. 고마워요. <laughs> 자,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불판이 지금, 어, 작다 보니까 요거를 좀 잘라야 됩니다. 야, 우리 또 선배님이 또 그냥 굵은 것도 주셨네요. 기가 막히게 또 참. 야, 고기가 뭐 크게, 저는 이제 고기를 크게 먹습니다. 큼직큼직하게 해가지고 먹어야지 이거 뭐. 자, 좀 두꺼운 걸 잘 해서 주셨어요. 그래서 이거를 칼집을 이렇게 살짝만 내줘도 금방 익습니다. 칼집 이렇게 내주는 거죠. 대충. 자, 고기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자, 오늘은 제가 특별한, 어, 술을 준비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일반 사이다는 아니고요. 어, 안동에서 만든 사이다입니다. 예, 일반 사이다, 사이다보다 톡 쏘는 맛이 아주 강력하죠. 예. <laughs> 이게, 어, 사십 도짜리입니다. 예, 오늘은 요 안동 사이다와 그리고 한우, 그리고 이제 또 지인분이 써준, 어, 연밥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아주 맛있는 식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 탄다 타. 오, 오이구야, 좋다. 오호. 자, 자, 안동 사이다 먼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아, 자, 우리 성환이 형이 사준 소고기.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아유, 또 저만 먹어서 죄송합니다. 음, 아, 기가 막힙니다, 맛이. 아, 아, 성환이 형 고마워요. <laughs> 야, 진짜 맛있네요. 야, 이거 하나, 술 한잔 먹고 하나 더 먹어야 되는데 고기를 또 많이 주셨어요. 자, 한번 더 찍어서 <clears throat> 자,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 진짜 맛있다. 음, 연밥은, 연밥 한번 보시겠습니다. 저희 지인분이 이렇게 싸도 주셨는데, 와, 이거 보십시오. 진짜 정성이다, 정성. 야, 기가 막히네요, 진짜 이거. 야, 이게, 이게 또, 이게 또 기가 막히거든요. 자, 안동사이다. 이게 또 겨울에는 또 동치미가 또 이게 별미거든요. 아, 맛있다. 동치미는 저희 어머니가 담그신 겁니다. 네, 어머니가, 저희 어머니가 음식 솜씨가 좋으셔가지고 제가 그래서 입맛이 좀, 어, 까다롭다고, 아, 까다롭진 않, 다 잘 먹는데, 어, 가끔 미식가 소리도 듣습니다. 예. <laughs> 음. 아, 안동사이다. 맛 좋습니다. 아, 뭐야. 동치미와 또 고추가 이게 또 안주가 돼요. 예. 음, 다 맛있어. 어, 물김치를 얼마 전에 저희 그 공주 계룡에 사는 선배님이 선배님 이제 놀러 갔다가 어머님이 또 막 낚시 가서 먹으라고 물김치를 이렇게 싸주셨는데 맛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거를 이제 집에다 놨는데 이제 어머니 아버지 좀 드시고 저도 낚시할 때 싸갖고 가려고 했는데 이제 어머니 아버지가 너무 맛있다고 또 그걸 다 드셨어요. 그래서 유튜브에 찍어서 어머니 올려드릴 테니까 제가 말씀드리면 꼭 보세요 했는데 어머니 어, 그거 저희 집에서 다 먹었습니다. <laughs> 너무 맛있어가지고 어, 다음에 또 얻으러 갈게요. 예, 잘 먹었습니다, 어머니. <laughs> 자, 야, 이거 뭐 안동사이다 이거? 고단함이 또 풀립니다. 피곤했던 마음이 싹 풀려요. 야, 어휴, 어휴. 야, 이 육즙을 어찌할꼬. 들어가 있네요. 뭐 대추, 밤, 각종 뭐 콩, 호박. 음. 야, 맛있네. 음. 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 독주가 좋더라고요. 예, 어차피 제가 많이 이렇게 먹질 못하니까 이런 거 딱 먹고 하면은 막 확 올라와서 몸이 또 후끈후끈 하다가 또 금방 또 내려가더라고요. 예, 남도 원정에서는 또 뭐니 뭐니 해도 예, 사십 도 이상 그런 독주를 먹는 게, 아우 죄송합니다. 너무 많이 먹었어요. <laughs> 진짜 맛있네요. 예. 야, 이거 독주를 먹으니까 독사, 독사이다라고 하면 좀 그러고, 예, 독주를 먹으니까 이게 확 올라옵니다. 올라와서 지금 막, 막 몸이 막 후끈후끈하고 막 지금 막, 어, 막 이러는데, 낚시자리 가면은 바로 또 그냥 싹 내려오죠. 예. 아, 안주는 연밥. 예. 저희 지인분이 연, 뭐, 연밥을 해갖고 주셔가지고, 야, 고맙다, 잘 먹겠다고. 아유, 우리야 뭐 연이야 맨날 이렇게 수초적으로 자를 줄 알았지. 아유, 이거를 밥할 줄 몰랐다고. <laughs> 그런 얘기도 했습니다, 아까. 원래 이게 좀 고급 요리에 속하잖아요. 예. 음. 예, 지금 이제 뭐 설거지도 끝났고, 어, 뭐 다 정리했습니다. 이제 가서 낚시만 하면 됩니다. 아, 오늘 한 끼도 잘 먹었습니다. 아, 또 소고기, 아, 또 연밥, 또 좋은 또 제 또 주변에 또 지인분들, 선배님들이 또 음식을 또 장만을 해주셔가지고 오늘 한 끼도 잘 먹었고요. 어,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다고 합니다. 하, 날씨가 장난 아니에요. 예. 또 다음 밥상은 또 뭐 따끈한 국물이 될지, 어, 뜨뜻한, 어, 빨간 전골에다가 또 이 사이다 안주가 될지, 예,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영상이 새해가 지나서 아마 올라갈 것 같아요. 예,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항상 하시는 일과 모든 일에, 아, 건승과 행복, 어, 그리고 낚시하시는 분들은 어복이 깃드시길, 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싸서도 아니면은 너 읽어줘야지. 아, 그런가요?
어, 낚시를 좀 하다가 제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어, 잠이 들었었는데, 아, 누가 와서 깨우고 와서, 어, 비몽사몽 와보니까 지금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광주에 친구들이 좀 살고 있는데, 아, 정말 오랜만에 또 친구들 만나고 여기 또 후배님이랑 같이 이렇게 왔네요. 하, 또 이렇게 또 준비를 또 했습니다. 야, 멀리서 또 친구가 왔다고. 야, 좋았습니다.
또 맛있게 먹을 것 같아요, 오늘.
와, 하나 이거 오천 원 조심하고.
아까도 안동소주 먹었는데, 근데 어떻게 또 안동소주를 갖고 와버렸냐?
달라. 달라. 여기 뭐 고기를 여기서 더 꺼볼래 그러면?
어휴, 같이 먹는 거예요, 오늘?
아니 뒤에 볶음면
아유, 오늘 이거 낚시 못 하겠네요. 여기 친구들이랑 또 여기 후배님이랑 같이 이렇게 또 참 좋네요.
찌개네.
알아도 돼?
야, 어휴.
야, 연수야, 네가 좀 따뜻하게
인사
맨날 이렇게.
먹어라.
한번 해줘요.
안녕하십니까. 길낚시 유림티비 친구 광주 서영훈입니다.
아유,
좋아요, <laughs> 구독 부탁드려요.
아, 소리 나기 시작했어 이제.
저랑 군대 동기입니다, 여기는. 군대 동기인데 좀 관계가 참 희한해요. 여기 군대 동기고, 여기는 또 저랑 또 원래 학교 다닐 때 친구예요. 저 친구는 원래 광주 살다가 이제 전학을 와가지고 어렸을 때 좀 학교를 같이 다녔는데, 어떻게 보니까 둘이 또 친구더라고요, 되게 또. 예, 또 여기 또 여기 우리, 우리 후배님도 오시고,
투샷, 투샷, 투샷.
어? 소금.
야, 이거 뭐, 나는 뭐 그냥 와가지고 우리 내 저기서 그냥 간단하게 먹을 줄 알았는데, 아니 자고 일어나 보니까 뭐 이런 또 기가 막힌 또 풍경이 또 이렇게 많이 펼쳐져 버렸구만.
어디 갔지?
어? 아, 그냥 숟가락만 들고 와면 딱 되네.
우린
아, 아니 나도 아까 안동소주 먹었는데 또 안동소주구만. 하회탈. 참나 이거 참 좋네.
겨자를 여기다 짜자.
어, 해바라기 식당 오태식이
나가 있어 뒤지기.
<laughs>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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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는데. 오, 오태식이.
너 얼마 고맙다 지시가 했어야지.
아, 우리 또 이게 후배님이 또 많이 해줘가지고 참 잘 먹고 있네요, 우리가.
아, 그거랑 스크래프를 갖고 왔어요.
나 먹을
아, 여기 위에 한 번, 한 번씩 문댈 거. 아, 아니.
어떤 어버 줄까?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잘 먹겠습니다.
여기서 짠 찍어야 되나?
우리도 고생하셨어.
어?
짠 찍어야 되나? 일단 먹자.
돌아오고 있어.
아니요, 저기, 저기 알아서 잘 찍고 있어. 어.
타고 내려간다.
아우.
어우! 어우!
이제 피곤을 못 이기겠대.
아, 너무 익으면 맛없어요. 속까지.
태식이 좀 줘.
아유, 아유, 먹어. 나는 먹었어. 진짜 먹어. 빨리, 빨리 여기 동생이랑 먹어. 한 접시 먹어.
아니, 저 고기 구울 거 아직 많이 있어요.
아, 이거, 이거 같이 먹어봐요. 좀 맛을 봐요. 소고기. 야, 이거 뭐, 저기 재료가 다 대기업 거 아니에요? 제가 알기로는 C땡이랑 동땡 그거 들어간 것 같은데.
대기업 들어가면 다 맛있어.
<laughs> 그러니까 역시 해바라기 식당 오태식이.
맛이 없을 수가 없지.
<clears throat> 아, 친구 이름이 태식인데 이제 이제 제가 농담으로 맨날 영화 그 해바라기 오태식이라고 하는데, 저 친구가 광주에 살다가 전학을 왔습니다. 논산으로. 논산을 어렸을 때 전학을 와서 저랑 학교를 같이 다녀가지고, 아, 아, 나름 솜씨가 있어. 어, 좋아. 야, 말로도 이거, 이거 너무 너무 이제 호사를 누리는 것 같아, 친구야. 어?
아, 맛있게 먹어야지.
아, 좋아.
저, 저 또
오, 오태식이.
나가 있어.
고마워.
너 내 숫자 어땠냐?
야. 오, 해남 고구마뇨.
음.
크, 기가 막히다. 근데 맛있더라, 야. 어? 기가 막히다.
날려?
아, 이거 좋네요.
진도 왔으면 원래 안동소주가 아니고 진도 홍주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래.
홍주도 세더만.
홍주도 세. 홍주도 육십 도 있고 칠십 도 있고 막 그래.
그렇지, 홍조.
최고 육십, 칠십 도.
근데 느낌은 요거랑 비슷해.
그것도 뭐 내장 먹고 어디 있는지 알잖아.
아, 근데 이거는 조금 지나면 그냥 그래. 솔직히.
나 이거 이틀 기억이 없었다니까? 혼자 한 병 다 까고.
기억이 없는 이유는 그래. 먹고 와 하고 또 먹고 얼른 막 따라서 먹어보니까 이렇게 차분하게 얘기도 하면서 먹으면 안 그런데.
그러니까.
혼자 딱 먹어보고 기억 없어. 이게 내가 요즘 그지
아, 우리, 우리, 우리 아우님 밥 더 먹어요. 예, 예, 더 먹어요.
예.
양주를 한 번씩 이제 마트 갔으면 사고.
근데 침낭 더 끓여면 괜찮아?
괜찮겠는데?
아니 근데.
안 그래도 너한테 침낭 하나 물어보려고 그랬거든.
어?
침낭.